이 작은 반도체 하나엔 세계를 움직이는 힘이 담겨 있습니다. 광운만의 작은 움직임이, 광운만의 자긍심이 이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힘이 됩니다. 세계를 이끌어갈 자긍심의 원천, 광운대학교에서 시작됩니다. 작지만 강한 대학, 광운대학교.
최초와 최고라는 자랑, 광운에서만 가능합니다.
한 세기를 앞선 통찰로 대한민국의 IT를 최고로 선도해온 곳. 국내 전자공학의 효시 조선무선강습소가 설립 모태인 광운대학교는 IT 분야를 중심으로 특성화된 명실공히 대한민국 대표 종합대학입니다. 네 가지 학생 스펙인 융합적 사고, 비전적 지도력, 세련된 품격, 도전적 실천력으로 학생교육 특성을 차별화해 국제적 자긍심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또한 광운대학교는 K비전 2015를 통해 세계 최고의 글로벌 IT 명문대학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제가 40년 동안 전자기술 교육을 해야 되겠다는 집념과 결의로 시작했을 때.
The vision further than the global perspective is only possible at Kwangwoon University.
광운대학교는 e클래스 강의 녹화 저장 시스템 등 최첨단 학습 환경을 구축, 다양하고 질 높은 교육으로 세계와 소통합니다. 특히 외국어 강좌, 스타급 외국인 교수, 해외 교환학생의 비율을 높이고 영어는 기본, 제2외국어까지 능통한 글로벌 리더를 키웁니다. 최근 해외 대학과 활발한 교류 협정으로도 주목받고 있는 광운대학교는 세계 유수의 대학들과 다양한 MOU를 체결하며 국제화에 더욱 박차를 가하는 중입니다.
열정과 창조의 능력을 업그레이드하는 힘, 강원대학교에서만 가능합니다.
광운대학교는 인문, 경영, 법학, 교양 등의 기초 학문 분야와 전자정보공과대학, 로봇학부, 미디어 영상학부, 동북아대학, 생활체육학과에 이르기까지 새롭고 다양한 분야를 융합적으로 사고하는 신지식의 허브입니다.
특히 공학, 건축학, 경영학의 인증제 실시와 국내외 인턴십 프로그램 강화, 경력개발 프로그램, job finder 시스템 운영 등 다양하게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으로 미래지향적인 인재를 육성합니다. 또한 3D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3D 리서치 센터는 세계적으로 저명한 스프링거 출판사와 공식 협약을 맺고 인터내셔널 저널 3D 리서치를 론칭, 창간호를 발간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플라즈마 바이오과학 연구센터 개소, 삼성전자 삼성 탤런트 프로그램 협약 체결로 맞춤 인재를 육성하는 등 다채로운 연구활동을 통해 대한민국을 IT 강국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2006년 세계 최초로 창단된 대학생 로봇 게임단 로비츠는 세계 최대 규모의 로봇 대회 로봇게임스 2008을 비롯한 국내외 100여 개 대회에서 우승을 휩쓸며 로봇 기술을 선도하는 광운대의 이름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뛰어난 석학들과 국내외 대표적인 학회를 이끌어가는 교수진이 다양한 분야에 포진된 광운대학교는 세상을 새롭게 비출 진정한 리더를 길러내는 국제적 자긍심의 원천입니다.
더불어 나누는 참 빛의 정신, 광운에서만 가능합니다.
사회봉사단은 지역사회 봉사활동, 국제봉사단 활동 등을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으며 캠퍼스 내에서 이루어지는 각종 동아리와 다양한 활동은 세계와 더불어 더 큰 미래를 열어가는 행복한 지성인을 키웁니다.
광운대학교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정보통신과 전자공학을 시작한 대학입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전통과 긍지를 가지고 경쟁력 있는 교수의 연구와 학생의 사회 진출을 보장하는 국제화된 대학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IT 강국, 대한민국의 긍지, 바로 당신. 작지만 강한 대학, 광운대학교입니다. 광운대학교.